몇 명을 데려다 줬어. 아, 아, <laughs> 아 네, 너무 제일 예뻐. 궁금하죠. 오빠밖에 없었어요. 오빠밖에 없었어요. 아 진짜? 응. 네. 나 혼자요. 응. 그렇군. 좋아요. <laughs> 아 진짜. 아 근데 내가 너무 긴장돼 지금 너무 떨려서 아, 왜 이렇게 떨리지? 아, 왜왜 떨어, 요 오빠? 누군가를 여기 초대하는 게. 처음이라아 처음이에요? 어, 처음이래 진짜로? 아 너가 내 앞에 있어서 그렇잖아. 오 너가 내 앞에 있어서 그렇잖아. 너무 많 세상에. 아 뭐야. 그리고 너가 이렇게 아, 너가 이렇게 앞에 앉으니까. 음아 너무 떨리네 지금. 어떻게 손이라도 잡아줄까요? 어떻게 손이라도 잡아줄까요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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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붙임이 없네. 떨지 말고. 와 아, 어떻게 설레요? 다 러브야. 이것만 보면 다 러브인데. 너무 설레요. 아니 근데 채우진 이런 적이 없었다니까. 그러니까. 너무 이상해. 갑자기 이러는 게.